안녕하세요. 동수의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우리 삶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저희들 주님 은혜 안에서 평화로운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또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나아갈 길, 우리가 사모할 것을 보여주시고 또 우리에게 오늘 하루도 넘치는 생명과 기쁨으로 채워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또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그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흐르는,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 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아, 그 유명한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의 아, 환상이지요. 아, 앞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때 그 중심이 바로 성전 중심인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모습도 보여주시고 성전의 그, 아, 길이와 폭 모든 측량을 정확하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또 여러 구역을 구체적으로 나눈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의 회복, 이스라엘의 회복의 근원은 바로 성전이다. 그리고 성전의, 어, 성전을 중심으로 예배함이 진정한 회복의 예, 근원이 됨을 어제 본문까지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실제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성전으로부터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새 창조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아마 이렇게 눈 감고, 어, 그 장면을 하나씩 하나씩 그려보면 굉장히, 어, 정말 희망찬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역사를 가슴 뭉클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이미지가 아주 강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새 성전에서부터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동쪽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물이 점점 점점 많아져서 마침내는 강이 되고, 강이 흐르는 그 주변과 이르는 모든 곳에 놀라운 비옥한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그림입니다. 처음에는 성전 문지방으로부터 스며나오던 물이었는데 그 물이 측량해보니 발목에 찼고 또 무릎에 찼고 허리에 찼고 마침내는 강이 되어서 헤엄쳐서 건널 만한 그러한 모습으로 바뀌는, 점점 점점 풍요로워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흐르는 물은 어디까지 흐르는가 보니까 아라바까지 흘러가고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흘러넘칩니다. 사해와 그 주변 그리고 남쪽 사막까지 이 강물이 흘러넘쳐서 바닷물이 되살아나고 강물이 이르는 모든 곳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구 절에 보니까 강물이 이르는 그곳에 번성하는 생물이 되살아나고 모든 것이 되살아납니다. 십 절에 보니까 심이 많은 물고기가 넘쳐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과실나무가 시들지 않고 날마다 새 열매를 맺고 마침내 잎은 약 재료로 쓰이게 됩니다. 놀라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 보면 에덴 동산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네 개의 강을 이루어서 놀라운, 어, 온 땅의 생명을 공급하는 것과 같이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점점 점점 차서 온 땅의 생명을 회복하고 풍요로운 열매와 물고기가 넘쳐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이 말씀을 어느 그 부흥사 강사님이 이렇게 설교하신 기억이 문득 떠오릅니다. 그분은 여기서 흘러나오는 스며나오는 물이 발목과 무릎과 허리로 또 헤엄치는 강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풍요로워지는 모습을, 어, 비유로 설명하시면서 어떤 성도는 예, 스며나오는 물처럼 이제 겨우 신앙의 삶을 시작한 성도, 발목에 물이 차듯 출석 교인이 된 성도, 무릎에 물이 차듯 기도하는 성도, 허리에 무릎 차듯 물이 차듯 봉사하는 성도, 사역에 참여하는 성도, 그리고 마침내 헤엄칠 강이 되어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그러한 이미지로 이 그림을 설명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은혜 받았던 그러한 어, 기억이 어, 떠오릅니다. 오늘 모습의 이 말씀을 통해 보여주는 모습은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갈수록 부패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특별히 성전에 가까워질수록 정치 권력과 종교 지도자들이 이르는 그 곳일수록 더 부패가 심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배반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거꾸로 성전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와 갈수록 하나님의 은총과 풍요와 생명이 더욱 넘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마른 땅이 회복되고 메마른 땅이 풍요로워지고 메마른 땅이 치유되는 생명과 평화, 샬롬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통하여 이처럼 온 땅의 회복과 치유와 풍요로움의 은혜를 주실 것을 보여주시는 그러한 너무도 영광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어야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생명수를 통하여서 새 생명을 얻고 날마다 새로운 창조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이 새로워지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남을 우리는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기를 힘쓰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수를 공급받고 그 생명수로 살아가는 삶을 살기에 힘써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나요? 생명수 근원이신 성전이신 주님과 연결된 삶을 살고 있나요? 비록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직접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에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생명의 삶, 회복의 삶, 치유의 삶을 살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칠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날 것이다. 우리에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생수의 강이 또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가정과 이웃과 이 세상에 생수가 흘러넘치는 성령 충만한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해 같고 사막 같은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로 새 생명을, 새 창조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치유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으켜 주시는 생명의 풍성한 역사가 넘쳐나는 그러한 하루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와 같은 놀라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주님께 나아가 주님으로부터 이 놀라운 은총을 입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생수를 전하고 선포하는 놀라운 성령 충만한 삶에 승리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사막과 같은 아니면 사해와 같은 상황이든 어떠한 상황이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는 생수를 공급받고 회복될 수 있음을 신뢰하며 다시금 주님께로 나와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손을 붙잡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의 놀라운 영광을 보여주실 때 그들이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물로 회복되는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환상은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으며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생수의 강으로 인하여 새 생명을 얻고 새로운 창조의 삶을 살며 진정한 생명과 풍요와 샬롬의 삶을 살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너무나도 쉽게 망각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하나가 되고 주님께 연결이 되어 주님 주시는 그 생수로 회복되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새로운 창조의 역사와 풍요로움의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통하여 세상에 이 놀라운 생명수를 전해주는 복된 성령 충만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생수가 넘치는 그러한 활기찬 희망찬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